Hi guys. Hi everyone. I'm Wang Chen. 안녕하세요. 왕첸입니다. Welcome to News English. News English 온 것을 환영합니다. Today I just gonna talk about one episode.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에피소드를 이야기할 텐데요. 어떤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 드릴까요? 바로 브래드 피트하고 엔지의 자식에 관한 에피소드인데요. 이 화제를 보면서 아이엄빠가 생각났습니다. 우리가 자식이라면은 참 애정이 가고 사랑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화제를 삼아봤는데 왜 아이엄빠가 이렇게 관계했는지 제가 간단하게 영어를 배우면서 또한 아이엄빠를 응원하는 차원에서 이런 유사한 사례를 뽑아봤는데요. When I have a brief introduction to two magazines. 제가 이 매거진들을 간단하게 소개한 다음에 we will learn some useful sentences and powerful words. 우리는 유용한 구절과 아주 힘 있는 단어를 배워볼까 합니다. 잠깐만 집중하면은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cracking. 이 잡지 화면에 보시면 오케이라고 쓰고 Brad and Angie's girl turns fourtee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Brad and Angie's girl turns fourteen. Whose side did she pick? Mom's or Dad's? 라고 적혀 있죠. 계속해 보면은 브래드하고 앤지의 딸은 turns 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turns는 열네 살이 되다. turn이라는 단어는 돌아서단 말이 있는데요. turn around 하면은 바로 돌아서다 라고 해석이 되고 turn up하고 turn down 하면은 음량을 높이다 낮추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 여기서 turn은 바로 나이가 몇 살이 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브래드하고 엔지 딸의 나이는 열네 살이 되었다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Whose side? 누구 편이 did she pick? pick는 우리가 알고 있는 pick입니다. Pick up. I will pick you up 하면은 내가 이제 너를 데리러 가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pick는 선택하다도 되고 누구를 이제 태워주다라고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선택하다 하겠죠. 그래서 누구 편을 선택할 것인가? 엄마인가 아빠인가? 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아봤는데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제 천천히 다른 잡지로 넘어갈 때 또 화제성이 있는 이전 선택이 결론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잡지에 실린 다른 것도 이제 제목들을 우리 영어로 배우면서 흥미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심정입니다.
Inside Siler's Mysterious World라고 적혀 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이 브래드 피트하고 앤지와 함께 난 아이의 미스터리한 세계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주제가 크기 때문에 따로 적진 않았습니다. Inside 하면은 안이라는 거겠죠. 근데 여기도 insider 하면은 인싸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여러 말이 많이 사용되네요. 계속 내려봅니다. Obsessed with rock music and magic 하니까 obsessed 하니까 어둠에 빠지겠죠? 어둠에 빠졌겠습니까? 그러니까 rock music 하고 매직에 빠졌습니다. 누가? 이 딸이 이렇게 빠졌다고 보도가 된 거겠죠. Obsess가 나오니까 obesity가 생각나네요. 이렇게 영어를 배우면 좋습니다. 비슷한 것을 이제 연결시켜서 어둠에 빠졌다니까 여기 rock music이잖아요. 그러면은 obsessed with snacks 하면은 아, 스낵에 빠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뚱뚱해지는 거겠죠. 그래서 obesity, O B E S I T Y, obesity 이렇게 단어를 하나 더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꿀팁이라고 하겠죠. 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계속 내려봅니다. Truth about her surgery. 요즘에 surgery란 말이 참 마음에 자꾸 다가오고 살짝 불편한 점이 있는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이 surgery라는 단어가. Surgery는 수술입니다. 수술. 그래서 truth about her surgery 하니까 그녀의 수술에 대한 진실. 와우. 이 딸이가 수술했나 봐요. 자, 그 다음 내려보겠습니다. fourteen years of love, how we beat the odds. 십사 년의 사랑, 어떻게 역경을 이겨내겠는가? 이겨낼 수 있겠는가? Beat the odds 하면은 어려움을 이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how 붙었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역경을 이겨낼 수 있을까? 좋은 화제거리 되고 좋은 주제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통째로 외워서 한번 던져보면은 원어민들과 얘기할 때 또 어떤 대답이 나오는가 들으면서 영어를 배우는 것도 하나의 기교겠죠. 자, 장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Wedding and a baby. 그리고 웨딩과 아이, 이거는 브래드 피트와 관계없는 거고 이 잡지에 실려져 있는 건데요. Wedding and a baby 하니까 우리가 결혼하고 아이 하니까 사람한테 조금은 생각을 주는 이런 제목이 같습니다. 이런 잡지를 볼 때 뭐 아이를 가지고 결혼했는지 아니면 다른 또 인소가 있는지 잡지를 한번 읽어보게 하는 이런 화제니까 저희 눈길도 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눈길도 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잡지를 봤을 때.
다시 한번 읽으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Brad and Angie's girl turns fourteen. Whose side did she pick? Mom's or Dad's? 여기서 하나 더 보충해 드릴 거는 요 위에 반점 찍고 S가 있는데 누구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octors 하면은 닥터리 집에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Jim's 하면은 Jim의 가족에서 집에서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계속 읽어내리면서 따라해 보겠습니다. Obsessed with rock music and magic. Truth about her surgery. fourteen years of love. fourteen years of love. 다 됩니다. How we beat the odds. Wedding and a baby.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 페이지는 또 다른 잡지입니다. 후란 잡지인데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뜻밖의 좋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누구한테? 브래드 피트가 바로 아이를 책임지게 되는 이런 소식이 적혀져 있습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Brad's new fight. 브래드의 새 싸움. How he won his kids back. 그는 어떻게 아이를 찾아왔을까? Won 하면은 win의 과거형이기 때문에 찾아온 걸로 우리가 해석이 됩니다. 참 재밌는 거죠. 그래서 win 하면은 어떻게 아이 양육권을 되찾을까 하는 것인데 여기서 won을 사용했으니까 이미 찾아온 겁니다. 근데 어떻게 찾아왔는가 하는 것을 해석한 거겠죠. 잡지 내용은. 자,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Meghan and Kate. 요 부호는 and란 부호입니다. Meghan and Kate. War of Words. 그러니까 메건과 케이트 말싸움 대전. 이거는 다른 주제인데요. 브래드 피트가 상관없이 다른 주제인데 참 여러 말들이 아주 화제성이 있잖아요. 이런 말싸움 대전 이런 것이 뭐 서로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주고받는 이런 말싸움 대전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로 인하여서 우리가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를 조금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는데 두 사람들이 공방을 보면서 배우는 것이 진실성이 있는 면을 더 접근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why we canceled our wedding 하니까 우리는 왜 결혼식을 취소했을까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잡지가 나오는 이 연도수가 코로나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대담하게 한번 추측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자신의 생각과 다르면은 왜 이렇게까지 내가 이 세상 물정을 모르고 있는가, 아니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한번 자기 자신을 검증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면으로서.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참조해 주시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Cancel을 취소하다 말입니다. 그래서 cancel the ticket 하면 그 티켓을 취소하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주 많이 사용하는 거겠죠? 이런 데서도 사용이 이렇게 되네요. Will Kylie go to jail? 카일리는 감옥에 갈 것인가? 하나하나의 질문으로 시작한 주제였습니다. 참 재미있는 이런 주제인 것 같고 제목인 것 같습니다. 계속 내려보겠습니다. After splitting with Sofia Richie, Scott runs back to his first love. 와, 소피아와 갈라진 후 스코트는 첫사랑에게로 갔다. After니까 그 다음이라는 뜻이겠죠? 참 이런 잡지에 나오는 이런 제목 가지고 영어를 배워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많은 영어 지식을 쌓을 수 있고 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You can apply what you've learned. 여러분들 apply 응용하다. What you've learned. 당신이 배운 것을 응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After splitting 하니까 갈라진 후 with Sofia Richie, Scott, Scott 다 됩니다. Runs back to his first love 하니까 first love. 한번 따라 읽어봐 주겠습니다. 그러면서 발음 연습도 하고 단어도 외우고 구절도 한번 입에 올리는 훈련을 해보겠습니다. Brad's new fight. How he won his kids back. Meghan and Kate, War of Words. Why we canceled our wedding. Will Kylie go to jail? After splitting with Sofia Richie, Scott runs back to his first love. 자, 이런 좋은 소식들로 가지고 오늘 한번 이렇게 나눠봤는데 우리 아이몬빠를 한번 응원하는 차원입니다. 다른 커플들 보니까 갈라진 후 다시 첫사랑에 오는 이런 커플들도 있고 또한 자기 아이의 양육권을 쟁취해서 획득한 이런 유명한 배우들이 이런 면들을 보니까 참 아이엠엄빠 생각이 자꾸 나고 민서의 양육권 대해서 고민하시겠는데 여기서 한번 응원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노하우를 따라 배웠으면 좋겠고 또 이런 사람들이 너그러운 마음과 또한 화해하는 모습을 보고 한번 또 어떤 생각이 드는지 많은 힌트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왕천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